아, 이렇게 있으면 마법사 할래.
지지 않아요.
어? 나도 드디어 할 수 있는 거냐? 나도 그 거신 마법사. 빠밤 빰빰. 어우. 거신 그래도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? 연마? 연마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. 아르타니스 고르면 토스 밴당해. 와! 일단 아니야, 나왔어. 이거 좋아 보이는데? 뭐 저런 게 있었네? 나 처음 보네? 신기하다. 어? 아, 차관 두 개는 조금. 아, 그만. 빰빠바라바. 아, 야, 광자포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얘가 있네? 근데 좋은지는 모르겠다. 아, 왜 이렇게 다 애매하냐? 어? 야, 근데, 아, 맞아. 야, 이거 뭐냐? 왜 간판 이거 바뀌었어? 간판 이거 텍스트 생겼던데? 텍스트 없다고 하도 뭔 소리 들었더니 저거 됐나? 그러니까 하도 한 소리를 들었나봐. 아니, 근데 거신 한 개는 오바잖아. 아, 한 개로 끝나야 돼. 와, 근데 하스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그냥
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있으세요?
느낌이 신기하네. 요즘은 설화카드 나온다고? 투기장에서? 그래요? 깨달아 버린 건가? 설화카드 그 정도 아니다라는 걸 깨달아 버렸나? 아, 야, 근데 설화카드까지 있으면 사제 진짜 개사기인데? 설화카드, 설화카드.
뭐든지 다 필요해요.
설화카드가 뭔가요? 설화카드가 이제 이번 확장팩의 테마로 나왔던 친구인데, 뭐냐 하면 이제 카드 한 장이 전설 카드인데 그걸 이제 덱에 넣을 때 세트 메뉴 전설 카드가 있어요. 그래서 두 장이 자동으로 더 들어가는 그런 건데, 이제 투기장으로 따지면은 전설 카드가 어쨌든 세트로 세 개가 들어가는 거라서 좋을 수 있죠. 방금 그냥 물정 나오는 거 별로였나요? 물정은 이제 코스트가 지나면 지날수록 저게 뭐야, 얘 코스트가 감소가 되니까 그래서 넘겨봤습니다.
나는 창조 그 자체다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 지금 쾌사제랑 설화사제 둘 다 나오면 뭐 집을 건가요? 난 설화 해보고 싶은데? 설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. 아니 은신 저거 뭐야? 은신악사 뭐야? 은신악사 레전드네. 근데 물정 한 턴 못 쓰고 나니까 계속 묶여가지고 좀 별로긴 하네. 난 두 턴 안에 물정 나갈 줄 알았는데 이게 물정이 자꾸 묶여버려가지고 할 게 없는데? 어우.
초토화 개시. 광선 동기화.
양 사이드에다가 약한 걸 놔야 돼. 뭐 어차피 정리하고 쏠 수도 있긴 하지만 악사는 벽각을 조심해. 안녕하세요. 하이요. 으악. 어? 아, 아니구나. 어차피 5데미지 고정이구나. 난 또 이걸로 버프 주면은 얘 데미지 늘어나나 그 생각했네 순간.
타락을 받아들여라.
너와 함께 싸우리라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그냥 본체를 친다? 안돼 또 그래프. 투기장 설화 무성의한 게 딸랑 설화만 준다. 퀘스트 골 때처럼 좀 더 지원 카드를 넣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.
한번 나중에 봐야겠네. 아니, 설화가 투기장에서 나온 걸 몰랐어가지고 한번 보고 싶은데? 궁금한데?
등 뒤를 조심해.
칠걸 쳤으면 죽였겠다. 어? 4, 5, 8. 아.
시간의 장막이 내 손 안에 있다.
초신성도 있었는데 명치는 별로였나요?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치기 전에 고민한 건데 어차피 그냥 치는 게 나았나? 그냥 무조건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애매해서 그래. 나도 지금 간만에 하니까 저기서 변수가 뭐가 나올지 감이 안 와가지고.
영혼 하나 또 팔렸다.
아, 죄죄. 오케이. 역시 거신이야. 아니 근데 저게 먼저 나오네. 그 뭐야, 시간 증폭보다 저게 먼저 나오네. 아, 으아. 으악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주문 공격력 받을 게 있나? 아예 없진 않네. 그래도 좀. 연마 다 쳐내자고요? 뭔 소리야. 연마 쓰려고 골랐는데 연마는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아, 아니야. 투기장 어차피 카드가 플레이를 정하는 거라 이게 뭐 내가 카드가 안 나왔는데 어쩔 수 없잖아. 동전 2만화. 아우 쉣. 아싸! 할 거 없었는데. 나이스 나이스. 손에서 낼 게 없었는데 너무 좋네요. 와, 진짜 구덱이다 근데. 이건 너프한 거 좀 너무 그렇긴 해. 솔직히 너프도 주술사 때문에 한 거잖아 저거. 좀 너무 엇각이네. 아르타니스는 잘 나오네.
연마 연마 하니까 욕하는 것 같아요. 야임마 야임마.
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큰일 났네. 감사합니다. 아르타니스도 이걸로 코스트 줄여줘야 된다. 인정 인정. 또 인정. 왜 안 줄여주냐.
동물 친구들.
내 양모는 전쟁을 바라지.
흐아. 아, 이번 게임에서 죽은 아군 하수인이야? 나 왜 이거 아군 하수인이 아니라 저건 줄 알았냐? 합쳐서인 줄 알았냐? <laughs> 코스트 줄어들 거면 3, 4 나오지 말라 그래. 왜?
포격팀 보고합니다.
그것도 안 돼? 오케이.
토요일에 사인하고 사진 감사합니다.
아이고.
덕분에 뜻깊은 주말이 되었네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거기까지 보러 와주셨는데 당연히 해드려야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거기까지 이제 시간이랑 돈 써주신 여러분들이 있는데. 으악. 안 돼. 안 돼. 으악.
와, 치즈 10,000원 쏘라고 하고 사인해준 거 봐.
너도 10,000원 싸줘. 해줄게. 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예요. 겠냐? 겠냐예요. 겠냐예요. 10,000원 내면 우편으로 오나요? <laughs> 야, 이씨. 우편 쌉손해인데? 휴, 우편 가능. 우편 안 받습니다. 제가 나가서 우체국 가는 게 더 피곤해서. <laughs> 아니, 뭐 장사하냐고. 야, 8만원 뭐 있나 구경이나 해보자. 아! 아, 뭔가 아쉬운데?
내 검 앞에 네 함선은 아무것도 아니다.
좋은 거 아니냐고? 아쉬운데? 아니, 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여기서 저거나 노리지. 그 뭐야, 초신성이나 노리지. 굳이 연마인데 변신하면 무슨 소용인가요? 변신을 하면 저게 좋습니다.
어! 왔다. 초신성은 언젠가 온다. 어? 돌고 돌아 언젠간 초신성은 온다. 개사기치. 아.
어떻게 인원 파악도 안 할 수 있지?
점심 컵라면 먹으려는데 추천 좀.
컵라면? 컵라면 뭐가 맛있지? 육개장 사발면? 인정. 사발면 미쳤다. 개 잘했다. 개 잘했다. 사발면 인정이야. 아!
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. 우리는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결단력을 발휘해야 한다.
야, 너도 3뎀 넣고 싶으면 영능 눌러. 아. 어? 아. 멀리 안 나갑니다잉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<laughs> 인성질이라냐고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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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? 아닙니다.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인성질이라뇨. 에헤이, 참. 최선을 다하는 거지, 최선을. 어? 와, 전산 좀 무서운데, 나?
후회하게 해드리죠.
아니, 솔직히 전사는 좀 무서움. 응? 혹시? 이연마 쌉 가능? 진짜 이연마 하고 나가면 개사기 카드긴 한데. 아씨. 와, 숨이 턱. 야, 숨이 턱 막힌다. 이거 어떡하냐? Oh my god.
후송 준비 완료.
오! 미친. 정리해야 될 이유? 없는 것 같아.
이 함선은 아무것도 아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상관없어. Good. 오, 잠깐만. 필드가 짱이야. 일단은 투기장은 필드가 좋아.
엔진 소리 죽이는데?
어? 좋은데요? 1번은 성운 아니냐. 아, 근데 성운은 결국은 나가는 게 8마나에 나가는 거라 그 정도 아닐 것 같은데.
뿌리가 힘을 빌려준다.
미리 치워놓는 게 낫지 않을까? 그러니까 얘를 미리 치워놔야 요걸로 이득을 좀 볼 것 같은데. 뭐 상대가 이걸 어떻게 깰지는 나도 모르겠지만 <laughs> 그건 뭐 상대가 해야 되는 숙제고.
아, 악마로 저걸 뽑네. 이거 value 은근히 괜찮던데 아닌가? 지금 하수인 풀에서는 나쁘지 않아 보이더라고.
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?
3호 악마 있다고요? 아, 그러니까 전사가 자기 거 깨울 때 그 3호 악마 나오면 저거 되지 않냐? 뭐 근데 그거는 그냥 카드가 사기라서 맞긴 맞아요.
깨어나라.
오, 뭐 나쁘지 않다. 요거 하나 좀 아쉽다 정도? 할만하 뭐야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눈부신 공연이에요. 내 노래를 들어. 새거나 다름없군.
어? 어? 오, Good. 좋았다. 그래, 열심히 정리해. 근데 그래서 뭐 할 수 있는데. 차관. 뭐 딜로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차관도 할 수 있는데 전사라서. 이 전사 같은 애들 다음 턴에 딱 딜 계산하기가 너무 빡세. 뭔데 이러고 영능이야? 에헤이, 안되지 안되지. 별빛 별빛. 자, 아니 왜 잘 이기지? 왜 잘 이김? 재포장! 야, 거수가면 왜 상대한테 들어가는데 저거 나한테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었어? 아, 제제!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버려. 아, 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 아쉽다. 아르타니스가 나왔는데 토스 카드가 없어가지고 할 게 없네.
Just. Just. Just.